<laughs> 백문백답 할 거야. 백문백답 뭔지 알아, 엄마?
응.
해봤어?
아니, 봤지.
봤어? 누가 한 거?
유튜버들이.
엄마도 유튜버니까 <laughs> 백문백답 하는 거야.
무슨 100개씩 물어봐.
나의 별명은?
행주.
왜?
행숙이라 그랬어.
애들이 행주라고 했어?
행주치마.
그거 말곤 없었어?
어, 어릴 땐 매주라 그랬나?
그것도 행주에서 나온 거야?
아니, 못생겼다 그랬어.
<laughs> 엄마 왜 못생겼어? 누구야? 못된 놈들이네. 친구 맞아?
친구가 아니고 어른들이 매주같이 생겼다고.
최근 꿈은?
뭐 수면제 먹고 자니까 꿈은 별로 안 꾸는데.
수면제 먹으면 원래 꿈 안 꿔?
아니, 꾼 적도 있긴 했는데 일어나면 기억이 안 나.
요즘 나의 고민은?
몸이 좋아졌으면 하는 그런 고민이지.
그 고민만 있어?
제일 큰 고민은 몸이 부자연스러우니까 옛날처럼 돌아왔으면 하고 다른 항암을 바꿨을 때 잘 견뎠으면 하고.
나의 취미는?
없어? 취미라고 유튜브 보기. <laughs>
<laughs> 그래, 맞아. 그게 취미지. 유튜브 보기.
어,
그러면 학창시절 나의 장래 희망은?
선생님.
어떤 선생님?
초등학교든 중학교든 선생님 되고 싶었지.
뭐 과목이 따로 있진 않고?
그건 없었지.
근데 왜 안 됐어?
형편도 안 되고 고등학교도 겨우 힘들게 갔으니까.
아쉽구만. 나도 어렸을 때 꿈 선생님이었는데.
어, 그랬어?
분필 만지고 싶어서. 근데 중학생 되니까 분필을 그냥 만질 수 있는 거야. <laughs> 선생님 안 되고 싶어. 내가 생각해도 멋진 나의 모습은?
글쎄, 글쎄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나의 멋진 모습.
왜?
뭐가 멋진 모습이었을까? 어, 일을 잘할 때, 인정받을 때,
일 잘할 때? 어떻게 말하는데 막, 아, 역시 행수 씨가 짱이야 이래.
잘한다고. 사장님도 너무 잘한다고.
맞아, 엄마 일을 잘했잖아. 나의 매력 포인트는?
매력 포인트?
응.
글쎄, 남하고 잘 어울리는 거?
엄마 낯을 안 가렸어?
낯을 가리긴 해도 그렇게 막 심하게 가리거나 그러진 않았으니까. 근데 깊게는 못 친해지지.
응. 다 얕았어?
어, 다 얕이 친해지지.
<laughs> 왜 다 얕았어? 엄마가 연락을 잘 안 해서?
그렇지.
엄마 연락을 잘하는 스타일은 아닌가 봐.
그리고 연락이 오면은 잘 안 받고 귀찮으니까.
귀찮아서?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 탑3.
첫 번째는 피나이의 아빠.
요즘도 잘 봐?
잘 보지. 아저씨는 항상 잘 봐줘야 되는 거고.
뭐 숙제야?
그리고 두 번째는 메탈람 아저씨.
<laughs> 배달 아저씨?
그 아저씨도 항상 잘 봐줘야 되고, 고양이를 잘 챙겨주니까. 세 번째는 살다 보면.
햄찌가 안 나오네?
아, 햄지요. 햄지를 많이 보긴 하는데, 만약에 살다 보면이 많이 나온다 그러면은 그거를 더 우선적으로 보겠지.
응.
내가 제일 좋아하는 드라마는?
응.
요새 말고 그냥 통틀어서.
통틀어서?
제일 좋아하는 드라마.
아, 파리의 여인? 재밌게 봤지.
애기야 가자 그거?
아주 재밌게 봤지.
최근에 차마 하지 못했던 말이 있다면?
하지 못했던 말이 뭐가 있겠어.
그래? 없어?
응.
왜 우리한테 사랑한다고 말 안 해?
사랑한다고 얘기는,
이게 차마 하지 못했던 말 아니야?
응.
강요받기. <laughs> 지금도 한번 해봐.
사랑한다.
<laughs> 감사하다.
<laughs> 사랑한다.
나를 한 줄로 표현해보면 어떤 사람?
그냥 너무 참고 살았던 사람?
다 꾹꾹 참고 살았던 사람?
글쎄, 다 참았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 참고, 그러니까 남한테 쓴소리를 못하는 사람이지.
아, 엄마는 누가 잘못해도 쓴소리 안 해?
못하지.
우리한테 왜?
너네한테는 할 수는 있어도.
엄마 대 아빠. 그러니까 외할머니랑 외할아버지 중에 누가 더 좋았어?
엄마, 당연히 엄마지.
어, 엄마가 더 좋았어?
그럼 엄마를 더 좋아했지.
아, 맞다. 아빠 싫어했댔지?
아버지보다도. 엄마는 구남매 중에서 일곱 번째니까 아버지하고 단둘이 이렇게 가만히 앉아갖고 눈 마주치면서 대화해 본 적이 없으니까.
응. 너무 정이 없어, 할아버지.
글쎄, 아버지도 엄마가 너무 많이 아파가지고 엄마한테 신경 쓰니라고 자식한테 신경 못 썼으니까 그런 것도 있겠지만 자식도 많고. 그러니까 눈 마주치면서 아버지하고 이야기 나눈 적이 없어서 내 기억으로는 없어.
엄마랑 얘기 좀 많이 했어?
엄마는 그래도 얘기 많이 했지.
언니 대 나. 누가 더 좋아?
그걸 얘기하면 안 되지. 그 얘기하면 되니? 무슨 뭐 둘이 싸움 붙일 일 있어?
새삼 유전자가 놀랍다고 생각이 들 때는?
어릴 때 아빠나 언니나 성격이 비슷하다고 느낀 적이 많았거든.
그럼 나는?
근데 너는 나랑 어쩌렇게 똑같을까?
그 어떤 부분에서?
친구 좋아하고 엄마도 친구 엄청 좋아했거든.
친구 좋아할 때 놀랬어? 헉, 뭐야, 얘 나랑 너무 똑같아, 이렇게?
어, 어, 응.
어, 엄마랑 언니가 닮은 점은?
남 앞에서 얘기 잘 못하는 거?
집에선 말 잘하고 밖에서 말 못하는 거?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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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게 똑같아? 소름 돋아? 좋은 점 닮은 거.
착한 거.
나는 안 착해?
너도 착하지? 언니도 착해.
응, 맞아, 우리 다 착해. 첫째 딸이 해준 요리 중에 최고의 요리였던 거.
스테이크 요리. 그때 스테이크랑 스프.
헝가리 스프?
응.
나도 그거 계속 기억나. 다음에 또 해달라 하자. 둘째 딸이 해준 요리 중 제일 맛있었던 요리는?
김치찌개.
맛없다며.
그나마.
<laughs> 짜증나.
아, 나 김밥도 해주고 많이 해줬잖아.
아, 김밥 했을 때 맛있었다.
유부초밥도 해주고. 김밥이 제일 맛있었어?
응, 김밥.
다음에 가족과 여행 가고 싶은 곳이 있다면?
엄마는 항상 바라는 데가 거기지. 코타키나발루.
그럼 국내는?
제주도.
제주도는 왜?
너랑 갔을 때 짧은 시간이지만 딴 때는 막 바삐 다녔는데 좀 한가로이 다녀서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
근데 우리 둘이 여행 갈 땐 한가로워.
음. 그래서 코타키나발루를 좋아하는 거야.
음.
자유여행이었으니까.
그럼 다음에 제주도를 가자. 가장 기억에 남는 여행지는?
코타키나발루지. 거기만큼 좋은 데는 없지.
나도 <laughs> 거기 살고 싶어.
거기는 지상낙원이지. 거기서 진짜 한 달 동안 살아도 좋았을 거야.
다음에 꼭 갑시다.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물건은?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물건? 뭘 좋아할까? 물건을 아끼는 게 없는데? 애착 물건이 없는데?
갤럭시 탭.
어, 탭. 네가 사준 탭. 그거 없었으면은 진짜 엄마 아프고 생활하면서 긴 세월을 힘들었겠지.
내 성격의 장점은?
배려심?
단점은?
배려심?
그게 단점이야? 장점이자 단점이 배려심이야?
응.
단점이 왜 배려심이지? 배려심 좋은 거 아니야?
좋으면서도 나쁜 거지.
아, 나를 너무 생각 안 하고 다 배려만 해서?
응. 스트레스 받는 거지.
엄마가?
응.
그렇군요. 그럼 제일 좋아하는 과일은?
좋아하는 과일은 엄마 홍시를 좋아했지.
그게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야?
어, 홍시 나올 땐 너무 좋아하니까.
근데 어찌 못 먹는 거야?
꽃감이나 홍시. 어.
빨리 나와서 홍시나 먹자.
엄마 홍시 나왔을 때는 엄청 먹었잖아. 한 번에 뭐 일곱, 여덟 개는 기본으로 먹었잖아.
제일 싫어하는 과일.
싫어하는 과일도 있어? 싫어하는 과일은 없는데 그나마 안 먹는, 잘 안 먹는 게 토마토?
토마토도 과일이야?
채소, 채소지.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유튜브 보기.
일어나자마자?
거의 유튜브 키지.
음. 여기.
그리고 이제 화장실 가고.
최근 자주 듣는 노래는?
이전이 노래, 이승철 노래거든. 이전이가 수양인가? 수양인가?
소향?
응?
소향?
어, 소양.
이전일 많이 들어?
어, 그리고 임영웅의 사랑, 음,
은 늘 도망가. 최근 좋아하는 가수는? 최근 말고 그러면 그냥 통틀어서.
김종민 나오는 그 걔네들이 어, 코요태.
코요태?
엄마 코요태 좋아해.
뭐 코요태 <laughs> 좋아했어?
음.
전혀 몰랐던 사실인데.
코요태 노래도 좋기 때문에 DJ DOC 걔네도 좋아하고
또 좋고. 제일 좋아하는 배우는?
배우 막 나와갖고 와 좋다 그런 걸, 아, 1988에 그 남자애
와, 해리밖에 기억이 안 나.
해리 상대역 남자.
보검이? 아, 엄마 박보검 좋아하지?
어, 어, 박보검.
내 친구잖아.
<laughs>
노래방 가서 부르는 애창곡이 있다면?
엄마는 저길 저거 많이 불렀지. 걸어서 하늘까지.
모르겠네. 다음에 불러줘.
눈 내리는 밤은 언제나.
내가 제일 좋아하는 책은?
엄마는 역사책을 그 좋아하긴 하지.
역사책을 좋아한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는?
영화는 오드리 헵번 나오는 영화 좋아하지. 로마의 휴일, 비비안이 나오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맨날 얘기해. 아, 그래.
옛날 영화를 좋아해.
가장 아팠던 순간은?
암 걸려가지고 몸이 아플 때지.
응. 항암했을 때?
항암했을 때는 아픈 건 아니지. 괴로운 거지. 살면서 많이 아팠을 때, 애 낳을 때?
<laughs> 정답.
<laughs> 애 낳을 때 말고는 많이 아팠던 기억은 없어.
할 때. 맞다. 아, 엄마 애를 낳았으니까 그게 제일 아프겠다.
음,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이렇게 얘기하긴 그런데. 아빠랑 이혼하고 너랑 코타키나발루 가고 그랬을 때가 가장 행복했다.
코타키나발루 갔을 때?
음,
그때가 제일 행복했어?
음.
그렇구나.
그때가 진짜 무슨 지산 낙원 온 것 같이 너무 좋아, 행복하고 좋았으니까.
가장 화났던 순간.
아빠가 말을 안 들었을 때.
행숙 씨가 가장 잘하는 요리.
김치찌개?
김치찌개? 맞아, 엄마 김치찌개 맛있어. 첫째가 가장 좋을 때는?
엄마가 결정하기 힘들 때 결정을 내려주는 그 똑똑함이.
그럼 둘째가 가장 좋을 때는?
배려심? 엄마가 뭐 이렇게 필요하다거나 그러면은 눈치가 빨라갖고 착착착 해주는
첫째가 가장 화나게 했을 때는?
끝도 없이 논쟁을 할 때.
둘째가 가장 화나게 했을 때는?
글쎄, 화나게 하는 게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없네.
왜 엄마랑 나랑 고등학교 때 엄청 싸웠잖아.
아, 그때. 그때 말고는 엄마 말 안 들었을 때?
엄마 말 안 들은 게 공부 <laughs> 안 했어.
<laughs> 그렇지, 공부 안 했을 때.
공부 진짜 열심히 했다고 학원 가서. 안 아프면 가장 하고 싶은 일.
여행 가는 거지.
코타키나발루?
응,
<laughs> 기승전 코타키나발루야?
어, 여행 가는 거지.
오케이. 가장 슬펐던 순간은?
엄마가 암이라는 걸 알았을 때.
이혼보다 그게 더 슬펐어?
이혼은 슬프지는 않았어. 이혼하고 행복했으니까.
1년 중 가장 좋아하는 날은?
지금은 아파서 맨날 집에 있으니까. 집에 안 있었을 때는 휴일이지? 가장 좋아하는 날.
그럼 나는 1년 중 가장 좋은 날 하면 생일.
뭐 생일이라고 딱히 뭐 특별한 거는 없고. 아, 그게 있었다. 너네가 선물해줬을 때.
우리 선물해준 적 꽤 많잖아. 언제?
돈 선물해줬을 때.
<laughs> 돈이 최고네. 학창시절 좋아했던 과목은?
수학을 좋아했지. 아주 잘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수학이.
그냥 가장 싫어했던 과목은?
영어,
영어. 가장 좋아하는 빵은?
단팥빵.
아는 아이돌 노래가 있다면?
지금 없지. 쏘리쏘리?
쏘리 쏘리가 <laughs> 마지막이야?
음,
슈퍼주니어의 쏘리 쏘리.
음.
가장 좋아하는 아이돌은? 좋은 아이돌.
지금 BTS. 근데 BTS 인원은 하나도 모르지. <laughs> 그냥 BTS가, 아, 대단하다.
그냥 대단해서 좋은 거야?
어.
어떤 딸들이 되었으면 좋겠는지.
예쁜 가정 이뤄갖고, 예쁜 자식 낳아서 예쁘게 살았으면 좋겠다. <laughs> 그거지.
노력해보겠습니다.
<laughs>
우리 집 물건 중 가장 잘 산 물건.
피아노를 샀을 때 너무 좋았거든. 그리고 우리 집 물건 중에서도 제일 비쌌으니까. 그때 당시. 피아노를 200, 거의 300만 원 가까이 주고 샀으니까.
피아노. 진짜 비쌌다.
297만 원인가 하여튼 그렇게 주고 샀어.
와,
피아노의 로망이었거든. 항상 어릴 때부터. 근데 피아노를 그때 배웠으면 참 좋았을 텐데 돈이 없으니까 못 배우는 거지.
대박.
그땐 집에도 있었는데.
딸들도 다 놓치고.
딸을 가르쳤는데
음악에 재능이 아무도 없었어. 받았던 선물 중 가장 생각나는 물건은?
돈.
인생 살던 중 최대의 일탈은?
일탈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없어? 하지 말라는 거 한 게 일탈이야.
하지 말라 그러면 안 해야지.
뭐 친구 만나지 마, 놀지 마 하면 안 놀았어?
놀았지?
<laughs> 뭐야, 씨.
<laughs> 그건 일탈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
일탈이라고도 볼 수 있지. 엄마 인생의 일탈.
아, 그러면은 일탈이라고 하지.
놀지 말라 했는데 논 거?
음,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죽음이지 뭐.
난 귀신 <laughs> 이럴 줄 알았는데.
<laughs> 내가 없어서 남겨진 너네
근데 엄마 가는 건 신도 없어. <laughs> 모르는 거야.
둘만 남아있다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무서운 거지.
그럴 수 있지, 엄마의 마음은.
음.
행숙 씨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은?
예전에는 TV 보거나 그랬는데 지금 유튜브 보는 거.
인생의 좌우명이 있다면?
좌우명이 따로 없었지. 음.
열심히 살자.
열심히 살아왔는데 뭘 또 열심히.
아, 이미 열심히 살아서 좌우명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누구보다도 성실하게 살았으니까.
싫어하는 사람은?
약속 안 지키고 성실하지 않음.
가장 좋아하는 과자는?
새우깡? 엄마가 중학교 때 새우깡이 200원인가 그랬어. 근데 너무 맛있는데 200원이 돈이 없잖아. 근데 어느 날 돈이 200원이 생겨서 200원 새우깡을 진짜 야금야금야금 먹었던 기억이 나.
혼자?
어, 혼자서.
몰래?
몰래. 근데 그게 너무 맛있었던 기억이 나지.
너무 맛있어. 가장 좋아하는 꽃은?
그 노란색 무슨 꽃이니?
프리지아.
어,
20살 행숙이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빨리 결혼하지 마라.
<laughs> 나랑 언니를 못 만나잖아. 그래, 빨리 결혼하면 손해야. 내가 잘하는 것은?
설거지 잘하지.
<laughs>
일은, 그 음식은 못해도 설거지는 잘하지.
내가 자주 쓰는 말은?
무슨 말을 자주 쓰니, 엄마가?
요즘?
버릇처럼 쓰는 게.
청소기 밀어라.
<laughs>
<laughs> 아니, 오케이 구글.
어, 오케이, 구글.
<laughs> 무인도에 가져갈 세 가지 물건.
침향하고 뭐 그런 거지 뭐.
침낭. 침낭 또?
일단은 자는 거, 먹는 거, 삼겹살.
응. 먹는 건 뭐? 불판도 없는데?
불판 가져가야 되겠지.
불판 가져가면 버너도 가져가야 되고 다 가져가야 되잖아.
버너 가져가야지. 먹는 거 음식, 텐트, 침낭,
세 개라고 세 개. 텐트 칠 줄도 모르면서 텐트를 가져가겠다고? <laughs> 텐트 안고 잘 거야?
원터치 텐트들 많아.
원터치
원터치 텐트.
원터치 텐트, 침낭,
음, 그 음식물.
음식물 쓰레기 같아. 내가 갖고 싶은 초능력은?
과거로 돌아가는 거? 아니야. 과거로 돌아가는 것도 그래. 내가 과거에 좋은 일이 별로 없지.
아, 가서 바꾸면 되지.
바꿔?
응. 근데 과거로 돌아가면 언제로 돌아가고 싶은데?
초등학교 때 교회에서 애들하고 논 기억이 너무 인상적고 좋았거든.
응. 그때로 가서 다시 놀 거야?
응.
그리고 다시 그 인생을 살 거야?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살아야 된다? 그러면 안 되지.
갔다 오겠다.
잠깐 갔다 오는 건 몰라도 계속 사는 건 싫어.
돌아가고 싶은 연도가 있다면?
그때, 초등학교 때.
그럼 만약에 다시 돌아가서 다시 살아야 돼. 그럼 몇 년도로 가고 싶어?
다시 살긴 싫은데.
왜?
어릴 때도 그러고, 커서도 그러고, 결혼해서도 그러고.
다시 바꿀 수 있는데? 바꿀 수 있잖아.
바꾼다?
응, 다시 돌아가서 바꾸면 되잖아.
그러면 결혼을 딴 사람하고 <laughs> 하는 거지.
<laughs> 나랑 언니는 <laughs> 못 만나잖아.
그럼 딴 애를 만날 수 있겠지.
<laughs> 너무 못된 엄마네.
응.
다른 놈이랑 결혼하겠다. 하루 중 가장 행복할 때는?
그냥 유튜브 볼 때?
모범적인 답안은 딸들과 대화할 때.
아, 니네 둘하고 셋이서 대화할 때. 그때가 좋지. 대화 나눌 때.
야, 나는 때가 제일 행복하다.
어.
그렇죠. 내일 세상이 당장 멸망한다면 하고 싶은 일은?
내 세상에 멸망한다고 무슨 일을 하겠니?
난 바다를 보러 가고 싶어.
그것도 하나의 일일 수도 있겠다.
응, 그것도 방법이야.
바다를 보러 간다. 피곤하잖아. 갔다 왔다.
어차피 내일 죽는데 가서 바다나 볼래.
그래?
엄마도?
응.
그래, 같이 가자.
응.
인생 최대의 실수는?
결혼한 거지.
아니, <laughs> 딸들을 만났잖아. 가장 후회되는 일은?
또 얘기 안 해.
<laughs> 다 똑같아?
응.
실수며 후회며?
결혼 안 하고 혼자 살았을 거야.
결혼 안 하고 혼자 살고 싶다.
만약에 지금의 나면은
지금 당장 하늘에서 100만 원이 떨어진다면 하고 싶은 것은?
그냥 가지고 있다가 여행 가는 거.
그래, 그걸로 제주도 가자. 학창 시절 가장 행복했던 기억은?
고등학교 때 친구들 오며 가며 그냥 이야기 꽃 피우고 그게 행복했지.
제일 가고 싶은 호텔은?
국내? 만약에 간다 하면 신라호텔.
응. 가장 최근에 편지를 써본 경험은?
없어?
엄마는 어떻게 딸들한테 편지를 안 써줘?
엄마가 제일 싫어하는 게 편지거든.
아, 한 번도 못 받아본 것 같아.
엄마가 살면서 편지를 쓴 적이 있는데 아빠한테 결혼 초 연애할 때 편지 쓴 거, 그리고 학교 다닐 때 군인 아저씨한테 편지 쓰라고 너무 싫었거든. 왜 편지를 내가 써야 되는지. 편지 쓰기도 싫은데 알지도 못하는 군인 아저씨한테 쓰라는 거 너무 싫었는데 그 이후로 그게 학을 뗐나 봐.
응. 그치. 이러면서. 그러니까 한 번도 딸들한테 편지를 써준 적이 없네.
그냥 말로 하는 거 좋아해.
말도 잘 안 하면서. <laughs> 행숙 씨의 보물 1호는?
<laughs> 너네들이지.
아주 좋은 대답. 소원을 들어주는 지니를 만났다. 세 가지 소원은?
안 아프게 하는 거.
응.
먹고 살 수 있는 재물 주는 거.
근데 그게 어느 정도일까? 지금도 우린 먹고 잘 사는데.
그거 말고는 뭐 걔한테 달랄 게 뭐 있니?
그냥 나는 막 그런 건데. 내 척추를 곧게 해주세요.
그게 건강이지.
난 지금 건강해. 척추만 휘었지.
엄마는 건강하고 첫째는 그거고 두 번째도 그거고 세 번째도 그거고.
엄마는 암을 낫게 해주세요. 응. 아니 이미 나왔는데 두 번째, 세 번째 소원은 그냥 버리는 거야?
그 재물 말고는 없지.
엄마, 부자가 돼도 내 척추는 못 고쳐.
딸들도 저기
그런 걸 빌어야지.
그래도 돈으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는 경우가 제일 많잖아. 그것만이라도 없는 게 더 좋은 거지.
없으면. 돈이 많은 부자였다면 사고 싶은 게 뭔지.
사고 싶은 것도 없어, 엄마는.
아니 왜 없어?
뭘 사고 싶어?
내가 돈이 많아. 그럼 난 펜트하우스에서 살아보고 싶어.
응. 아이, 그런 거는 뭐 별로야.
그런 거 싫어? 아니면 내가 돈이 많아.
응.
겁내 비싼 차 한번 몰아보고 싶어.
아, 돈이 많아. 그러면 호텔에 가서 호캉스를 하고 싶지.
아, 콩스?
응.
신라호텔? 그치. 이것만큼 좋은 게 없지. 딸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싸우지 말고 둘이서 끈끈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아주 끈끈하게, 끈끈한 애정으로.
노력해볼게. 마지막! 백문백답을 한 소감은?
너무 힘들어.
<laughs> 알았어, 빨리 가자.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 지금. 너무 힘들다.
수고하셨습니다.